홍익인간 7만년 역사 111 단군조선 단군조선 연대기 64 조선 제7대 한율 천왕 천왕의 역사. 마한의 막연을 봉봉하다. 서기전 1994년 이전에 마한 궁호가 죽었으나 후사가 없어 선대의 마한이었던 두라문의 아우가 되는 두라시의 증손 막연이 제7대 한율 천왕의 명을 받아 마한을 계승하였다. 마한 궁호는 제8대 마한이며 제4대 마한 두라문의 아우가 두라시이고 두라시의 증손이 막연이다. 마한 두라문은 서기전 2179년부터 서기전 2176년까지 다스렸으며 단군조선 제3대 가륵 천왕시대 사람이 된다. 마한 궁호가 후사가 없었으므로 막연이 단군조선 제7대 한율 천왕의 명을 받아 마한 땅의 마한이 된 것이다. 마한은 사람으로서 이왕이라는 의미를 가지기도 하며 마한 땅 즉 마한이라는 나라 국, 관경을 의미하기도 한다. 단군조선이나 진안, 마한, 언안의 사만에는 국국이라는 글자를 붙이는 것은 원칙이 아니다. 즉, 국국이라는 글자가 경계가 있는 나라를 가리키므로 경계가 없는 나라에게 적용하는 것은 타당하지 않은 것이다. 그래서 한인천제의 한환이나 한웅천왕의 단간이나 단군의 조선이라는 나라는 경계가 없는 대제국이므로 국국이라는 글자를 붙이는 것은 이치에 맞지 않으며 한간조선 환간조선의 일반제후국에 해당하는 소국들에게 국국이라는 글자를 붙이는 것은 상대적으로 경계가 있으므로 이치에 맞게 된다. 마한과 언안은 소국을 넘어서는 대국으로서 경계가 없다고 보아 국국이라는 글자를 붙이지 않는 것이다. 후대의 단군조선의 마한 땅이 되던 한반도에 생긴 진안, 마한, 변안도 각각 수십 개의 소국들로 이루어진 나라로서 국국을 붙이지 않는 것이 맞으나 일반칭인 국명으로서 국국자를 붙이는 것에 불과한 것이 된다. 이리하여 단군조선 시대에는 소국이 되는 제후국이나 성읍의 나라가 국국이라 불리는 것이다. 즉 봉건제후국이 국국이며 중앙조정은 천조로서 전국 또는 상국이라 받드는 것이고 일반적인 국국으로 부르지 않는 것이 된다.
한편 제후국이 대국으로서 다시 제후를 봉한 경우가 있는데 이에 해당하는 나라로서 단군조선의 천왕격의 나라인 마한과 언안이 있으며 천자국인 고대 중국의 강우하은주가 있다. 단군조선 천왕이 봉한 군우국으로는 단군조선 초기에 봉해진 천왕격의 진안, 마한, 언안의 사만과 천군국인 청구, 남국, 고려, 진원, 부여, 몽골이, 고죽 등이 있으며 그리고 후에 봉해진 낭낭올, 엄도콜, 남선기 등이 있고 일반 제후국으로는 숙신, 예예, 개마, 옥저, 졸본, 기류와 그 후에 봉해진 청하, 서옥저, 맥성 등이 있다. 마한과 언안은 지금까지는 기록상 밝혀진 바는 없으나 단군조선 본국과는 별도로 제후국을 봉한 것으로 보이는데 마한 땅이 되는 한반도 내의 평양에 있던 마한 본국 외의 제후국들이 수십 개, 수백 개가 있었던 것이 틀림없는 것이 된다. 또 마한의 관경에 속하던 지금의 일본 땅인 구주, 규슈 등지에도 제후국들이 산재하였던 것이 된다. 언안은 단군조선의 서쪽이자 남쪽을 보좌한 나라가 되는데 언안 자체에서 별도로 봉한 제후국은 밝혀지지 않았으나 서기전 1766년에 언안이 고죽국의 왕인 무태를 은나라 시조 탕에게 보내어 즉위를 축하하였다는 기록이 있음을 볼 때 고죽국은 언안의 관경에 속하였던 군국이 되는 것이다. 위치상으로 언안 관경에 속한 나라로는 산동지역에 위치한 청구, 남국, 엄, 서, 회 등이 있으며 발해만 서쪽에 위치한 고죽국, 기후국이 있다. 마한과 언안의 관경에 있던 단군조선의 군우국은 모두 단군조선 본국 즉 진안에서 봉한 것이 된다. 즉 고려, 진원, 부여, 숙신, 옥저, 개마, 예, 졸본, 기류, 서옥저 등 마한 땅의 압록강 이북과 언안의 북쪽에 위치한 군우국들이 진안 또는 진조선의 군우국이 되는 것이다. 단군조선의 언안 관경에 속하였던 영지는 요중 12성 성의 하나로서 위치상으로는 고죽국의 수도가 되는 고죽성의 서북쪽에 위치하였던 것이 되는데 고대 중국의 기록으로는 영지국 등으로 국국이라 적고 있는 바 성성으로 이루어져 있으나 독립적인 나라 국 즉 제후국으로 본 것이 된다.
즉 단군조선의 성간유에 지나지 않는 영지는 중국의 제나라나 연나라의 입장에서 볼 때 그들에게 버금하는 독립적인 나라가 되는 것이다. 서기전 650년경 제나라와 연나라의 팽창으로 고죽국과 은나라의 망명자 기타 서여의 나라가 되는 기후국이 망하여 이곳의 주축 세력들이 동쪽으로 이동하거나 남하하였던 것이 되는데, 특히 기타의 후손으로서 번안 땅으로 들어간 수유족, 기타 서여족의 무리인 기후기 가 서기전 323년에 번안을 차지하여 번조선왕이 되기도 하였고, 일부는 남하하여 전국시대의 조나라와 연나라 사이에서 선우 중산국을 세우기도 하였다.